안녕하십니까. 저는 블룸버그를 전문적으로 방송하는 블룸버그 TV, 대한민국 오직 저 혼자만 있는 블룸버그 TV입니다. 자, 지금 보여드릴 이 캡처 사진은 뭐냐면 1.9조 미국 부양 패키지 법안에서 이제 이 쉽게 말해 한국말로 따지면 구제 기금입니다. 이거를 누가 받는지에 대한 캡처 사진이고요. 그 다음에는 그러면은 이 돈이 어디에 쓸 건지, 그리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쉽게 말하면 재난구호기금이고요. 그 다음에 캡처 보여드릴 거는 1.9조 중에서 일부분만 제가 알려드리는 건데 어디에 쓸 건지 이런 개념. 그 다음에 마지막 캡처 사진은 그러면 행정 프로세스상 언제 하원에 계획돼 있고 상원은 언제, 그리고 최종 대통령 서명, 그리고 돈이 지급되는 이런 프로세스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저는 지금 지구 earth가 아니라 목성에 있습니다. 목성. 공기가 없는데 저는 아주 숨을 잘 쉬고 있어요. 자, 요 밑에 대적판 보이시죠? 목성에 있어요. 제가 우주를 아주 좋아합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자, 말 그대로 한국어로 따지면 재난기금인데, 재난지원기금인데 누가 받을 거냐? 자, 혼자 사는데 우선 이거부터 알려드릴게요. 목차부터. 싱글 혼자, married, 결혼한 사람이에요. Married with two dependents. 그러니까 부양가족이 두 명이고 결혼한 사람, 쉽게 말하면 사람이 네 명이죠. 4인 가족. 이걸 말하는 거예요. 자, 혼자 사는데 급여가 75,000달러까지다. Up to 75,000까지인 사람은 이만큼 쭉 이제는 아시겠죠? 그러면 이거는 혼자 사는데 700달러는 혼자 사는데 75,000은 넘고 87,500 이하까지인 사람은 이렇게 받고, 그리고 이거는 87,500 초과하면은 못 받는다. 혼자 사는데 그런 개념이 아닐까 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은 뭐 참고만 하시고요. 우리가 돈 받을 것도 아니니까. 이 부분은 뭐라고 했죠? 4인 가족. 그러니까 부부가 있고 밑에 자녀, 슬하에 자녀가 2명 있는 사람, 또는 부부가 있고 부양가족, 부모님이 부양가족이 될 수도 있죠. 부양가족. 이렇게 해서 총 4인 가구일 때 돈은 이렇게 받는다. 이해되시죠? 그에 대한 캡처 사진이고요. 자, 두 번째 사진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확대해야 되거든요. 아, 이거 아니구나.
잠시만요. 아, 이 사진이다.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자, 이 사진은 1.9조 부양 패키지를 어떻게 쓸 건지 대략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보면 Education and Labor Panel이 있잖아요. 교육 및 노동 관련해서 이렇게 돈을 쓸 것이고, 두 번째는 Finance Service Committee, 금융 서비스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교통위원회, Transportation Committee, 교통 관련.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Child Tax Credit, 아동세금 공제. 아시겠죠? 자, 여기서 이제 첫 번째 교육 및 노동 패널에 대해서 제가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 그냥 바로 한글로 직역을 해드릴게요. 자, 유치원부터 12학년까지 지원되는 금액이 여기 1,300억 달러. 자, 두 번째 고등교육기관에 400억 달러. 그 다음에 육아 사업에 390억 달러. 그 다음에 390억 달러고, 이제 팬데믹 관련 식품 있잖아요. 그러니까 코로나에 좋은 식품 관련 이제 이렇게 식품 지원이죠. 거기에 50억 달러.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주택 난방 보조 관련 40억 달러. 그 다음에 노인 senior care service, 노인 관련 14억 달러. 그 다음에 COVID, 그러니까 코로나 관련 작업장 안전표준 강화에 쓰이고요. 금액은 아직 안 나와 있네요, 이거는. 그 다음에 신규 실업자, 새로 실업자가 또 나오잖아요. 그 사람들한테 보조해줄 건강보험 보조금, 그리고 아동폭력 및 아동학대 증가 부분을 해결하기 위한 그런 개념으로 또 금액이 책정이 돼 있다고 하는데, 이 부분은 생각외로 그렇게 많이는 안 되어 있는가 봅니다. Billion 개념이 아니니까요. 자, 두 번째 파이낸스. 자, 금융 관련. 자, 첫 번째 마스크 및 코로나 관련 장비를 생산하기 위해 드는 돈이죠. 이게 100억 달러.
그 다음에 임대 지원, 세입자들 그 임대료 못 내는 사람들 많을 거 아니에요. 이거 여기에 배정되어 있는 게 250억 달러. 이거는 어디서 하냐면 Treasury Department, 재무부에서 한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홈레스, 즉 집이 없는 사람들, 노숙자들을 위해서 50억 달러. 그 다음에 주택 소유자 mortgage loan, 주택 소유자 mortgage loan 보조 있잖아요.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재산세와 뭐 기타 유틸리티 어떤 비용 지원을 위해서 100억 달러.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airline, 항공사 급여 지원, 항공사가 많이 망했잖아요. 그 급여 지원에 140억. 그리고 이 항공사 관련 이제 또 계약된 파생 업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회사들한테 10억. 자, 그 다음에 Transportation Committee, 교통위원회 번역을 하면요. 교통 관련이겠죠. 자, 코로나19 관련 연방비상관리국에 500억 달러. 그 다음에 교통비에 300억 달러. 그 다음에 airport, 공항이죠. 공항에 80억. Amtrak 이게 뭐지? 아, 이게 그거예요. Amtrak이라는데 이게 뭐냐면 그거예요. 철도. 철도에 15억 달러. 이게 뭐냐면 이게 민영 철도가 아니라 국가에서 운영하는 공공철도예요. 그래서 제가 이 자료를 받고 투자하려고 Invest.com에 Amtrak 여기 검색을 하니까 안 나와요. 국영이라서. 그러니까 Amtrak 이게 우리나라처럼 공사 개념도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투자 개념을 못하죠. 그래서 제가 이 관련주를 몇 개 찾아놨거든요. 특히 Amtrak 이 철도 관련은 어떤 개냐면 미국 철도가 지금 너무 노후화가 돼 있단 말이에요. 레일부터. 그리고 고속철 부분도 생각외로 이제 일본이나 한국에 비해서도 또 유럽에 비해서도 많이 느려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 바이든이 철도에 대해서 아주 신중하게 생각하는 이유가 첫 번째 아들 그 헌터 바이든이 죽었을 때, 그러니까 그 아파서 뇌종양 걸려서 아파서 그럴 때, 그때 당시에 여기 바이든 대통령이 상원일 때인데 28인가 9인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30 초반은 맞아요.
아, 30 초반, 아, 30 초반이 아니구나. 하여튼 헌터 바이든이 뇌종양으로 아팠을 때 이제 출퇴근을 두세 시간 걸려가면서 이제 보호를 간호를 했단 말이에요. 헌터 바이든을. 그때 사용한 교통수단이 비행기도 아니고 돈이 이제 많이 부족해서 엠트랙이란 국영철도를 많이 탔어요. 그래서 이 엠트랙 기차를 업그레이드 시킬 거예요. 그래서 이 업그레이드 관련, 기차 관련, 기차를 제조하는 기업이 이제 호재가 뜨는 거죠. 한국으로 따지면 현대로템이나 대아이티가 같은 그런 회사가 하나 있어요. 그거는 제가 영상 끝나고 또 하나 추천을 해드릴게요. 자, 그 다음 아동세금 공제. 여기 보면 뭐 아동은 제가 그렇게 관심이 없어서 우선 이거는 뭐 하여튼 이 부분 관심이 있으신 분은 보시고 뭐 번역해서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러면 언제 시행이 되고 행정 프로세스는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요. 상식적으로. 미국은 한국처럼 그냥 막 그런 개념이 없어요. 정확하게 프로세스상으로 움직이는 국가거든요. 자, 여기 보면 지금 현재 2021년 코로나 관련해서 1.9조 달러 부양 패키지를 committee 위원회에서 이제 화해, reconciliation 화해돼 있잖아요. 통과될 거예요. 그러면 January February 시기는 February 2월 9일부터 18일. 그러니까 우선은 9일 날이 9일이니까 오늘 한국 날짜로 따지면 10일이 오늘 10일이니까 오늘이겠네요. 이 부양 패키지안이 아마 committee 이 위원회에 전달이 됐을 거예요. 전달이 되고 이게 늦어도 18일까지는 통과할 것으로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House passes reconciliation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House pass는 하원, Senate pass는 상원이에요. 이제 하원에 전달되는 거는 2월 24일부터 25일 또는 3월 3일부터 4일 대략 이쯤 생각하고 있고 하원은 무조건 통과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때 같이 들어가는 법안이 뭐냐면 대마, 아까 영상 제가 하나 올려드렸잖아요. 대마 그 법안도 같이 올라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Senate 상원에 전달된 거는 이제 빠르면 3월 4일부터 5일 또는 늦어도 3월 10일부터 12일 이때 상원에 전달이 될 것이고, 이때 1.9조 부양 패키지안을 상원에서 통과시키려면 지금 현재 야권 여권 합해서 50대 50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똑같단 말이에요.
그럼 한 표가 부족한데 이 한 표는 아마 부통령이 한 표를 아마 행사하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통과시키지 않을까. 그리고 3월 중순 경 바이든 대통령님께서 법안에 사인을 한다. 사인을 하고 3월 13일경 부터 이제 지급이 되기 시작한다. 근데 이제 뭐 그런 큰 개념. expire는 만기인데 이때가 이제 데드라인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 기간이 끝난다고 해서 이 법안을 안 한다 이 말이 아니라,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지금 현재 집권 여당에서는, 바이든 집권 여당에서는 아무리 늦어도 대통령이 사인하기까지 3월 13일로 잡고 있다 이 말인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자, 이렇고 과거에 가면 이런 엄청난 부양책들이 쉽게 쉽게 통과되었냐, 그럼 과거에는 어땠냐를 보는 게 이 앞부분이에요. 자, 부시 때 2001년, 2003년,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제가 TCJA tax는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뭐냐면 말 그대로 소비세 관련이더라고요. 소비세 올리자 이 개념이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논의를 할게요. 자, 부시 대통령 때는 자, 위원회에서 통과되는 게 일주일 만에 통과됐죠. 이렇게 위원회에서 제출하고 이렇게 패스, 일주일 만에 통과되고 2주일 만에 Senate까지 다 통과내고 쭉쭉쭉 하고 이제 법안까지 한 달 만에 다 됐죠. 그리고 2003년 그때도 이제 이게 세금 관련 어떤 법안이 나왔는데 쭉 나와서 한 달, 그러니까 7주 만에 통과됐죠. 그리고 TCJA 이 세금, 쉽게 말하면 소비세, 이 소비세 관련을 조금 늦었는데 언제까지 됐냐? 8주니까 두 달 만에 최종 법안이 사인이 됐습니다. 그렇게 따졌을 때 아무리 늦어도 한 달이면 된다는 거죠. 한 달. 그러면은 이 1.9조가 통과되면 엄청난 돈이 시중에 풀릴 것이고, 이 풀린 돈은 결국에는 어디 갈까요? 결국에는 주식시장이나 비트코인으로 또 흘러 들어가는 거예요. 그 아니면은 생각외로 부동산에 또 들어가요. 그러면 이 자금이 미국에만 있을까요? 결국에는 흘러 흘러 중국, 전 세계로 다 흘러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 시기와 비슷하게 그러면 한국은 이런 경기 부양 정책을 안 쓸까요? 아마 제가 대통령이면 시기를 똑같이 맞추라고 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환율 때문에 그렇습니다. 환율. 시기를 거의 비슷하게 맞추지 않으면 이렇게 미국에서 엄청난 돈을 뿌리는데 한국에 똑같이 돈을 안 뿌리면 환가치가 갑자기 폭등해버려요. 지금은 뭐 1120원 이런 개념이지만 갑자기 환율이 폭등해서 막 1000원 이하로 재수조는 갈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경제에는 좋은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안정적인 게 뭐든지 중요하기 때문에 이때 아마 그러니까 3월 중순경에 아마 전 국민에게 한국도 이와 비례하는 금액을, 그렇다고 뭐 1.9조 패키지 금액은 아니지만 엄청난 금액을 전 국민에게 주지 않을까. 지금도 벌써 나오고 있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그 돈이 또 주식에 흘러들어갈 것이고 부동산에도 흘러들어갈 것이고 그렇게 되는 거죠. 즉 부동산을 가지고 계신 분이 파시려면 지금이 아니라 최소 1.9조 경기 부양안 패키지가 최종 사인되고 나서 전 세계로 돈이 흘러 들어가려면 아무리 늦어도 한 2주는 돼야 되거든. 아무리 빨라도 한 2주는 걸리거든요. 생각으로. 그러니까 한 4월 초쯤에 대한민국 부동산, 당연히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부동산이 아마 대폭등 한 번 더 하지 않을까. 그때 파시는 것도 늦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 부분 이해 다 하셨죠? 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을 줍니다. 주위 분들한테 많은 추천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목성에서 이렇게 방송을 하니까 너무 좋네요. <laughs> 감사합니다.